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좋습니다. <laughs> 자, 뭔가 많은 걸 요구하고 싶지만 다들 카메라를 들고 있는 관계로 손이 비어 있으신 분들, 그리고 한 손으로 촬영이 가능하신 분들은 한 손을 번쩍 들어서 저희와 함께 만두 만두 만두를 해주시면 됩니다.
네네네.
만두 만두, 이게 만두?
이게 이거예요.
그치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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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네.
이상한 데서 배워오셔가지고 잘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.
어떻게 누가 어떻게 하는데요?
제가 처음부터 한 사람입니다. 제가 원조입니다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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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이거 끝나면 이제 뭘 해야 돼요?
반짝반짝.
그쵸?
네.
반짝반짝. 어떻게 합니까? 반짝반짝.
반짝반짝 이렇게 하면 돼요.
네, 반짝반짝.
별거 없습니다.
한 번만 보여주세요, 여러분. 반짝반짝.
좋아요.
대단하십니다. 다들 무거운 카메라를 들고도 이렇게 반짝반짝을 해주고 계십니다. 너무 즐겁지 않아요?
너무 행복해요.
자, 그럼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?
좋아요.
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
만두, 콜롬비아 딤섬,
No Italian ravioli.
완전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만두.
자, 준비됐습니까?
자자자.
우리 같이 만두를 할 시간. 자, 손을 올리시고
2, 3, 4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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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소세가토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자, 한 번 더.
1, 2, 3, 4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자, 치치가 부릅니다.
1, 2, 3, 4.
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ny Boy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Oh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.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자, 내가 호흡하면 로 하는 거예요. 알겠죠?
네?
시작!
연습이자 막 연습.
음악 나올 뻔했잖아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아시겠죠?
그러니까 로를 하고 하는 거예요, 형?
아니, 봐봐요. 제가 보여 마이크 내려놓고.
네? 아, 오케이.
아시겠죠?
저 이해했어요.
형
이해는 했는데 몸이 안 따라줄 것 같아요.
할 수 있어요.
나탈리아 해.
할 수 있어요. 얘들아, 그런 걸로 싸우지 마. 자, 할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말. 내일까지 미오프라텔로와 함께해요. 안녕.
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게 뭐예요?